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가 유지 중인 가운데 성북구 사랑제일교회는 대면 예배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자제시키려는 성북구와 교회 측 간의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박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주말에도 성북구 사랑제일교회는 교인들이 직접 참석하는 대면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가 내려진 뒤 삼 주 연속으로 대면 예배를 강행한 겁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민감한 시기, 정부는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의 일환으로 교회 수용 인원의 십 퍼센트, 최대 열아홉 명에 한해 대면 예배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제일교회 측은 지난달 이십오일 당시에도 성북구 추산 백오십 명의 신도가 대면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성북구는 대면 예배에 참석한 교인들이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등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현장 점검에 나섰지만 교회 측은 영장 확인 등을 요구하며 출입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성북구는 교회 폐쇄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이미 방역수칙 위반으로 운영 중단이 통보된 상황에서 사랑제일교회 측이 재차 대면 예배를 강행하고 있다며 시설 폐쇄 처분 전 사전 통지 및 청문 안내를 고지한 겁니다. 사랑제일교회 측은 이번 주말에도 대면 예배를 강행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팔월 십오일 광복절 당일에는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용입니다.